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을, 깨달음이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하나님 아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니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은 깨끗하다 하시, 깨끗하다 하시니라.
네.
또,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네. 자, 속에서, 속입니다. 속 보여 안 보여?
안 보여요.
안 보여. 우리는 옷 예쁜 거 입고 멋있게 하면 와, 공부 잘하면 와, 운동 잘하면 와. 전부 다 뭘 보는 거야? 겉으로 보이는 걸 보죠. 그 겉과 속이 다르다 그래요. 그런데 그 사람 속이 이런 게 있다는 거야. 자, 잘 들어요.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자, 누구 마음이야? 개새끼예요? 원숭이? 고양이?
아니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많은 동물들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걔네들 보고 마음이 있어 이렇게 묻진 않거든요. 나오는 것은, 나오는 것이 뭐래요? 무슨 생각이다?
악한
어머, 선생님 무슨 말씀을요? 저 얼마나 착한데요. 아까 말한 대로 친구도 도와주고 그거를 손으로 하지 않는다. 화장실에 들어가서. 그래서 나는 너무 착한데 착한데 악한 생각을 한다는 거야. 생각 보여 안 보여?
안 보여요.
그렇죠? 자, 그 속에 있는 게 뭐래요? 다 똑같이 합니다. 시작. 음란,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독, 속임, 음탕,
음란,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독, 속임,
음탕, 질투, 비방, 교만,
질투, 비방, 교만, 우매함.
교만, 우매함이 뭐지?
너무 무지한 거야. 아우, 캄캄해 앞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도 몰라. 아무, 왜 이런 말 들어봤어요 혹시? 쟤는 아무 생각이 없는 애 같지 않아? 이런 거.
어, 맞아, 들어봤어요.
많이 들어봤죠. 멍 때리고 이러고 있으면서 그런 걸 말하는 건데, 자, 선생님 오늘 예배 이제 요거는 조금 이따 얘기하기로 하고요. 오늘 유 목사님 메시지를 주셨는데 예배의 이유가 있대. 예배가 뭐냐? 구약시대에 말하는 건 제사예요, 제사. 그게 뭐냐? 내가 누구를 받들어서 이렇게 섬기고 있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배할 이유의 첫 번째 이유가 뭐냐? 우리 인간이 누구 형상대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상.
그렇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졌고 우리는 동물적 존재예요?
이십팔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리의 재료가 뭐예요?
흙.
지연이 똑바로 앉아.
허리 구부러져. 할아버지 돼. 이 장 칠 절에 흙으로 만들어졌는데 하나님이 코에다가 생기를 불어넣어서 우리가 생명, 살아있는 영적 존재가 됐다는 말은 하나님과 함께 하면서 네가 나와 함께 하는 게 중요해. 함께 하기, 하고 나만 경배하고 예배해. 그거예요, 예배가. 예배는 누구한테 하는 거다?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누구기 때문에 하는 거다? 내가 하나님의 형상 가진 인간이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개나 원숭이나 너희들이 아무리 좋아해서 돈 투자하는 모든 생명체가 예배하는 거 본 사람, 교회에 개를 데려놨어. 개, 개, 어떤 목, 여자 목사님이 개가 예배했대. 내가 충격받아버린 거예요. 장난하십니까 지금? 예배 실컷 딱 들어가면 말씀 들어가면 이러고 자든가 쳐다본다고 그게 말씀이 들려와요? 개가 영혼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우리 인간은 영혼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여기서 영혼 싹 빠지는 걸 보고 뭐라 그러게 두 글자. 영혼이 싹 빠지면 뭐라 그러죠 그걸?
시체?
그렇죠. 딩동댕동. 시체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해야 될 이유가 있다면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됐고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예배하도록 지어진 존재. 인간만 기도하는 존재. 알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배한다. 그러시면서 뭐라 그랬냐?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특히 자녀가, 구원받았다는 자녀가 일주일 동안 하나님 말씀 하나도 생각이 안 나고 살면 그놈의 영적 상태가 어떻게 되겠냐. 완전 헤매고 살 거다. 이래 말씀하시면서 예배 시간에 목사님이 메시지를 전하면 여러분 적는다고 정신을 차려야 되지만 하나님이 나한테, 나에게 무슨 말씀을 주고 싶으셔서 우리 목사님 여기서 세우셨지? 여러분 하나님 만나러 교회 간다? 그러면 불신자들이 하나님 봤어? 어떻게 생기셨어? 이렇게 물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 만나러 교회 간다 그러는 것도 굉장히 위험한 단어일 수 있어요. 지금 하나님을 예수가 그리스도인지 모르는 이상한 종교단체에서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 말씀 들으러 교회 간다. 그것이 더 맞을 수 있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뭔데요? 그 말씀 속에서 나에게 꼭 주고 싶은 그게 뭡니까? 아까 뭐로 들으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어디로 들으래요? 머리통 지로 들었다가 양심으로 들어라. 여러분 양심에 있어요, 없어요? 양심 없는 사람 여기서.
양심이
수연아 양심 없지? 양심 있어? 어떤 분은 이러죠. 양심에 털났나 봐지 막 이러죠. <laughs> 양심에 털나는 거 봤어요?
양심 쓰던 양심이 없.
웃기는 얘기 많이 쓰죠. 양심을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 양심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라. 진짜 오늘 제 말이 뭐지? 나 일주일 동안에 희한하게 살았는데 오늘 딱 답이 나오네? 답을 찾아야지 여러분이. 맨날 어려운 답 시험이잖아요. 자, 그러면서 오늘 목사님 뭐라 그러셨어요?
예배를 집중하는 사람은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하나님과 함께하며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신 하나님을 믿고 영접한 사람은 예배 시간이 딱 되면 여러분의 마음에 늘 이 속에 살던 내 마음이 늘 남을 미워하거나 속상하거나 불평하거나 원망했던 내가 예배 시간에 뭐가 일어나는 줄 아십니까? 영육의 치유가 일어나는 거예요. 와우, 살 것 같아. 나 정말 살 것 같아. 게임만 하다 머리 터질 뻔했거든. 왜 스트레스 받냐 게임하는데. 아이 저 자식들이 어쩌고 뭐 게임 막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돈 많이 한 것들은 막 게임 값 해가지고 또 아버지한테 가가지고 게임 돈 달라야지 막 승질내. 그건 뭐하러 하는지 모르겠어. 즐겁게 딱 하고 공부 더 재밌게 하려고 게임한 게 게임에 빠져 죽도록 치유가 되지 않는다. 병 걸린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 예배 시간에 예배 드리면 치유가 일어나는데 내 마음과 육신까지. 두 번째, 치유가 일어나면서 여러분은 최정상에 올라가. 머리랑 몸이 늘 미워하면서 밥 먹어보세요. 여러분 그거 속병 걸려. 선생님 해봤어 그거.
예?
진짜로 요즘에 체험해봤어. 염려하면서 밥 먹었더니 병이 오더라니까요. 여러분 진짜예요. 왠지 아세요? 뇌, 머리카락, 모든 오장육부 신경세포 조직 다 누가 만든 것이 알아요? 하나님 만들었어요. 여러분 진짜 머리카락 몇 개인지 아는 사람? 머리카락 세다 죽을 걸 아마? 여러분이 눈썹이 몇 개인지 눈 안에 시신경을 누가 만들었냐고. 여러분 아무 생각 없이 살죠? 정신 바짝 차리세요. 얼마나 여러분이 고귀한 존재인지를. 그렇지 않으면 정상으로 올라가기는커녕 맨날 맨날 거지 같은 삶 살아야 돼. 친구 따라다니면서 놀아줘 놀아줘 이래야 돼. 돈 빌려줘 다녀야 돼. 게임값 때문에 남의 거 훔쳐야 돼. 도둑질 행위야 이거는. 근데 도둑놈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도둑질하는 거지. 야, 살인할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살인하는 거지. 마귀 새끼가 살인자요? 거짓말장이요. 맞아요? 틀려요?
맞죠.
이게 다 사탄이 준 마음이 우리 인간 속에 있단 말이야. 엄청 착한 척 하지들 말고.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나를 볼 때 너무 너무 좋아서 예배가 와야지. 누가 가라 그래서. 여러분 안 온다고 해서 지구가 흔들리는 거예요? 안 흔들려. 맞아요? 틀려요? 겸손해지지를 못할 망정 맨날 교만해. 이런, 어제 우리 목사님 메시지예요 이거는. 근데 오늘 유 목사님 메시지 듣고 내가 깜짝 놀란 거예요. 자, 어제 목사님 뭐라 했어요? 이거 다 안 한 사람은 아이고 맨날 질투하고 앉아있냐? 왜 남 미워하냐? 왜 거짓말하냐? 왜 도둑질하냐? 왜 엄마 아빠랑 싸우냐? 그러면서 비웃는 애 있죠.
네.
절대 지는 착각해서 요놈이 교만한 놈이에요. 이것도.
남 손가락질 해가면서 지만 엄청 착한 척. 우리 목사님 요 말씀 하시더라고. 그게 교만한 놈이다. 이것도 죄 아니야?
죄.
예.
죄야. 다른 메시지에는 자만이라는 말도 나와요. 자만은 뭔지 알아? 스스로 만족한다. 나 이 정도면 괜찮지. 놀고 있네. 기는 놈 위에 누가 있다 그래요? 뛰는 놈 있죠? 뛰는 놈 위에 누가 있어요?
나는 너 뛰는 놈이다.
그렇지. 그게 파리와 모기. <laughs> 그러니까 파리 모기는 소에 붙어 다닐 수 있잖아. 그러니까 여러분은 교만할 리가, 교만할 필요 있어 없어? 여러분이 좀 잘한 거 있으면 자랑할 필요 없어? 있어 없어? 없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여러분이 예배 시간에 진짜 양심으로 마음으로 집중하면 여러분 영혼이 치유되고 나는 정상에 선다. 정상에 서야 여러분 이거 봐. 내 친구 하나를 교회를 데리고 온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친구가 바르게 서밋으로 설 때까지 도와줘야 되는데 내가 맨날 헤매. 돼요 안 돼요? 생명복음교회는 그렇게 아니죠. 자, 그래서 이거 답내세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 형상 가진 인간이지 개가 아니구나. 소가 아니구나. 내가 여우나 곰 같은 놈이 아니구나. 맞아요 틀려요? 그럼 우린 욕할 때 그러잖아요. 곰 같은, 여우 같은 이렇게 말하죠. 맨날 여우 같은 짓을 하는 애가 있잖아.
예. 이쁜 척하면서
이쁜 척하면서 남의 얘기 해가면서 요, 요 사람 앞에 요 말하고 어, 또 막 성질.
화장하고 뭐하고
그거 다 동물의 비유예요. 여러분 동물이 아니야. 아니에요. 집중, 정신 바짝 차리세요. 두 번째, 이제 예배 내용이야. 여러분이 교회 왜 오는 거야? 왜 왔어? 여러분이 유월절이 뭐야? 넘어가는 거죠. 피 발라서 넘어갑니다. 피, 피, 피. 양의 피 발라가지고 김미선 대신 양이 죽여. 이 양 다 해서 여기다 올려놓고 피를 질질 가지고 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가. 그 피가 만약에 여러분 용서했다 죄를, 그러면 여러분 뭐 하는 거다? 구원받은 거야. 그 피로 구원받은 거라고. 그 피. 양 대신 죽은 분이 누구야? 양 대신 우리 인생에 오셔서 죽은 분이 누구야? 양처럼 죽은 분이 누구야? 그리스도잖아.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야? 대답해 보세요. 우리 수연이. 예수님 누구예요? 예수님 누구예요? 그리스도죠. 그리스도. 이분이 하신 일이 뭐예요? 사탄. 이 거짓말쟁이 살인자.
쌀.
요거를 갖다 준 사탄 머리 박살. 왕이잖아요. 맞죠? 제사장 뭐예요? 사탄 머리 박살 왕이죠.
죄 용서.
자, 여러분 근본적인 원죄가 뭔지 알아요? 여러분 착한 척 진짜 이걸 가지고 우리 마음속에 이걸 가지고 웅에 태어난 사람이야. 이래가지고 세 살쯤 되면 친구 잡아다가 때리고 뱃속에서 죽이고. 맞아요 틀려요?
뱃속에서.
그게 에서와 야곱은 아니 어, 창세기 사 장에 누구죠? 가인이 누구 때려 죽였죠? 아담이, 아담과 하와가 죄 짓고 나서 사랑을 나누고 난 아들, 딸이, 아들 두 명이 가인과 아벨인데 아벨이 하나님 앞에 계속 칭찬을 받으니까 시기심 충만해가지고 가인이 동생을 때려 죽였다니까. 그리고 파묻어버린다. 그리고 입 싹 닦았어. 근데 하나님이 다 봤어 안 봤어?
봤지.
아담아, 가인아, 네 동생 어딨어? 라고 물으니까 제가 뭐 동생 지키는 사람이냐? 이런다 또 얄밉게. 하나님 잘못했으면 내가 안 하고. 에이 이 녀석. 그래가지고 첫 번째 사람이 동생을 죽여. 그게 인간이야 여러분. 여러분 마음에도 몇 번씩 때려 죽일 마음이 왜 없었겠어? 왜 질투가 없었겠어요 여러분? 왜 음탕한 마음이 없었겠냐고. 이거를 용서해 주신 분이란 말이야. 아멘이에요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용서받은 사람이야. 맞아요 틀려? 우리 선생님들 대답하세요. 맞아요?
네.
맞아요. 이거를 용서받은 원죄가 뭐냐? 이 죄. 여러분 잘 봐. 자범죄는 뭔지 알아? 자범죄는 스스로 짓는 죄야. 무슨 죄인지 알아? 악한 생각까지는 했어. 에이씨 게임하는데 그냥 내가 돈이 없는데 막 훔쳐버릴까? 훔쳐버릴까 했는데 도둑질 안 했어. 훔쳐버릴까 했는데 행동 안 했어. 그럼 이 사람 착한 사람이죠?
네.
경찰서 안 갔죠? 맞죠? 그죠? 그런데 <laughs> 그렇지.
그냥 생각만.
그냥 생각만 생각만 해도 그걸 원죄라 그래요. 알겠습니까?
네.
오케이, 이제 알아들었죠? 그런데 하, 저 여자애 손잡고 싶다, 손잡고 싶다, 손잡고 싶다 했는데 잡고 싶은데 나중에 희한한 짓까지 다 했어. 그럼 얘는 걸렸다. 그럼 막바로 끽이죠. 그래서 <laughs> 여러분 자범죄는 뭐냐면 스스로 짓는 죄인데 생각한 거를 행동으로 해가지고 걸렸을 때를 죄라고 그래요. 맞죠? 경찰서 가는 거예요. 요거까지를 우리 예수님이 원죄를 용서한 제사장, 뭐라고요?
됐어.
제사장. 하나님을 못 만나 이 정도로 인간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만나게 하시려고 오신 분. 길. 누구야? 선지자. 이분을 마음에 영접했더니 누구 자녀가 된 거야? 하나님 자녀. 맞죠?
네.
하나님 자녀가 된 걸 보고 유월절 이렇게 말해. 예배 내용이 뭐냐? 이거 듣는 거야. 구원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뭐야? 구원받은 사람이, 자, 구원받아놓고 여러분이 매번 예배 올 때마다 해야 되는 거. 왜 예배 오냐? 말씀을 듣고 인도받으려고.
말씀을
됐죠? 이걸 오순절이라고 그래. 세 번째, 수장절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났는데 이거 내 친구들 이거 전도 안 하면 큰일 났다. 언제 이거 살인하고 간음하고 탐욕하고 악독하고 다른 친구 괴롭힐지 모르겠는데 이거 듣게 하고 싶다. 그래서 여러분이 천국 가기 전에, 천국 당연히 가 이제. 그러다 가기 전에 여러분이 전도하는 거예요.
친구를 여기서 데려오는 거예요. 내 친구 큰일 났네. 겉으로는 착한 척하면서 언제 터질지 모르는데 이거 해결해 줘야 되는 거예요. 이거. 알겠어요? 여러분 킬러 영화 보세요. 순수하게 생긴 것들이 살인한다니까.
킬러 새끼.
야, 선생님 봤어요.
저도 봤어요.
영화. 네. 자, 이제 끝났어요.
많이 봤지.
그래서 여러분은 하나님 자녀가 돼서 친구들을 데리고 오면서 여러분이 어떤 상태가 되냐? 남을 수용도 안 하지. 이해도 안 하지. 초월도 안 하지. 게임하다 싸우지. 어떡하냐? 그 친구가 어떻게 교회에 오겠어? 자, 지금부터 여러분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어떤 상태인지 아시죠? 저 도와주세요. 이런 친구 한 명 나오면 여기다가 막 하나님이 머리에다가 지혜를 어마어마하게 부을 거야. 거짓말만 계속한다.
곱하기 구.
얘가 무슨 지혜가 생기겠어?
지혜 곱하기 구.
어, 지혜 폭발 뭐 그런 거 주실 거예요. 자, 세 번째.
지혜 폭파.
세 번째 이제 예배를 드리고 집에 갔어. 예배 이후. 예배 드린 다음에 이제 집에 가. 학교 가. 하나도 말씀 놓, 완전히 말씀 한 개도 생각이 안 나. 그나마 우리 교회에서는 뭐예요?
어.
말씀 낭독하시고 예쁘게 말하는 것처럼 하면서 선생님이 말씀 낭독하시고, 얘가 왜 안 되니?
고.
저게 저거 저기 있는 거 써봐요.
오, 참. 아, 여기 있어요. 말씀 예배 이후에 말씀을 다 놓치고 하나도 생각 안 나고 내 시간 다 돼간다는 거죠? 요거 선생님이 영상 보낼 테니까 다 듣습니다. 마무리. 듣고 나서 나중에 내일 포럼합니다. 미션 줬어요. 오늘만 봐줄게. 빨리 가세요. 음, 전도하러 간다고 해서 제가 보내주는 거예요. 자, 말씀 놓치고 묵상 안 하고 그러면 어떻게 된다? 영적인, 잘 들으세요. 거지가 되거나 영적인 무능력자가 돼요. 이거 오늘 유목사님께서 여러분한테는 그냥 우리는 했지만 여러분 이거 놓치기만 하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 예배 이후에 뭐 해야 되는 줄 아십니까? 말씀, 그래서 목사님, 유목사님 다 했죠. 말씀, 기도, 전도, 하나님 나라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라. 너네들 학교와 집에, 그 말이었잖아요. 맞아요, 틀려요? 이거 다 놓쳐. 현장에 딱 가면 친구와 노는 것과 게임하는 것뿐이 생각이 안 나. 공부 시간에 선생님이 무슨 말 했는지도 몰라. 걔가 어떻게 집에 가서 복습하냐. 머릿속에. 그리고 선생님은 어릴 때 엄마 아빠가 조금 큰 소리 난 거 그런 거 생각하면 머리가 지끈거려서 집에 가서 오늘 저녁에도 그러면 어떡해. 염려, 근심, 걱정으로. 누가 갖다 주는 거예요?
사탄 새끼.
이 더러운, 그렇죠.
개새끼가.
이거는 개보다 못한 영적인 어마어마한 존재.
새보다
그래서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자, 육 일입니다, 여러분. 육 일 아니에요. 여러분은 지금 금토일 시대 때문에 토요일이라도 교회 오잖아요.
네.
근데 보통 지금 다른 친구들은 캐세라 세라 하면서 토요일 되면 계속 어디를 가요. 그리고 막 게임하고 놀고 노는데 미쳐. 그러기 때문에 어른들과 우리가 다 이렇게 살면 어떻게 된다?
큰 영적 어려움이 옵니다. 지금 점점. 지구는 재난투성이에요, 여러분.
지구온난화.
사고투성이에요. 놀고 왔는데 왜 여러분 행복 없어? 놀고 왔는데 왜 그 다음에 가면은 그 논 거 생각 안 나고 싸워? 재밌죠? 그래서 여러분 정신 차린다. 이제부터 예배 이후에 뭐 해야 된다? 말씀, 묵상.
말씀 묵상.
안 되면 소리 계속 내서 읽어야 되는 거예요. 지연이한테도 이제 앞으로 일주일 가서 이거를 교회까지 예배까지 못 나온다? 그거 기도하면 돼요. 하나님 나 진짜 가서 이 마음 치유받고 싶은데 우리 엄마 아빠 때문에 못 온다는 핑계 안 댈게요. 예수님 저 교회 오게 해주세요. 반드시 응답하신다 하나님은. 알겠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은 뭐 하려고 이 땅에 오셨는지 아십니까? 말씀을 이루어가는 걸 보고 성취라 그래요. 소원 성취 그러죠?
네.
네, 말씀 성취를 해주시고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구원 역사 속에 있게 하시고요. 그 다음 또 뭐 한다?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에요. 돼지 보고 절해도 응답하는데. 알겠어요?
네.
그러니까 반드시 예수님 나 예배 갈 거니까 제가 딱 예배 가더라도 엄마 아빠 마음을 꽉 잡고 계셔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했어요? 선생님하고 일주일에 이제 한 번씩 만날 거예요, 선생님. 왜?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씩이요.
네, 이게 이, 이게 얼마나 토요일 날도 오니까 뭐 당연한 거 아니에요?
못해도 토요일은 돼야 되네.
하나님 말씀 안 들었다? 인간은 뭐다? 영적인 거지, 무능력자, 황폐한 문둥병자가 돼요.
인 페인 페인
폐인 돼요. 그렇죠? 그냥 폐인이라고 말하는 게 딱 맞아. 겉으로 멀쩡한 폐인 되는 거야.
페난 페인.
자, 그래서 마지막 이제 마무리할게요, 선생님. 이제 여러분은 뭐야, 뭐 하면 되느냐? 예배 이후에 할 일까지 줬어요. 마지막. 여러분 지금부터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 친구들은
세계
여러분이 태어난 목적이 뭐다? 세계복음화 때문에. 내 친구를 그리스도께로 전도하는 여러분이 되기 위함이에요. 그래서 지금 저 이쪽에 오늘 말씀하신 분이 뭐 보좌의 축복 다 얘기한 거예요. 세계복음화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왜라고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겉으로 보이는 인간의 정체성이 지금 인간 엄청나게 사악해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사막이라는 드라마 요번에 알죠? 혹시 못 봤어요?
몰라요.
아니요.
알아요?
봤어요, 쌤은?
어, 아니 보지 않았어요. 선생님은 드라마를 딱 만약에 딱 뜨잖아요. 한 두 편 보면 시리즈가 생각이 나버려요. 결말이 보여. 그건 언제 다 드라마 보냐? 미쳤지. 그 드라마를 계속 보는 사람은. 책도 마찬가지. 여러분이 지금부터 공부를 좀 잘해야 되겠다 그러면 그거 볼 시간이 어딨어. 성경도 다 안 보면서. 이거 딱 봐.
아, 나 신약은 잘해요.
지금 어떠냐? 사마귀가 뭔지 아세요? 사탄, 마귀, 귀신.
마귀 귀신.
오케이.
그래서 인간은 그렇게 이쁘게 생긴 분이 그런 살인자인 줄 알겠어요? 여러분, 우리 지금 남자친구들이 정신을 못 차리면 하와 같은 아니면 이, 이상한 여자들 만나면 안 되잖아.
어, 쉣.
여러분 지금부터 기도를 해야 돼. 그럼 남자들이 그럼 또 언약 놓치잖아? 그러면 또 지도 헤매면서 이상한 사람 만나서 평생 그렇게 살아야 돼. 아담이 언약을 놓쳤기 때문에 전 세계가 그렇게 된 거야. 남자가 중요하다, 여러분. 알겠어요?
어부?
어, 딱 잡으세요, 이제. 그래서 오늘 이제 여러분 우리 우리 지금 모인 우리 렘넌트 두 명, 또 오늘 메시지 듣는 사람들, 세계복음화 때문에 내가 존재하는 거야. 존재 이유야, 이거는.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는 사람들이야, 이제 여러분. 그래서 예배를 집중하면은 뭐가 생기는 거예요? 결론은 뭐가 생겨요?
능력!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능력. 무슨 능력? 남 패 죽이는 그런 능력 말고 다이너마이트나 만들어가지고 터트리는 거. 뭐 게임 선 게임 팍 퍼뜨려가지고 지금 유대인이 그러고 있는데 여러분은 게임에 미쳐있어.
수류탄.
정신 바짝 차리시고. 아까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을 쳐다볼 때, 여러분이 친구들을 지금부터 현장 가서 볼 때 말씀을 붙잡고, 아까 그 목사님이 중요한 말씀을 다섯 가지 흐름했어요. 말씀 붙잡고 뭐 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 속으로 들어가면 현장에서 뭐가 보여요? 내가 저 친구들이 지금 마음은 이런 상태면서 겉으로 웃고 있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 지금 엄마 아빠 사이에서 어쩔 줄 몰라서 지금 힘들어 있는 친구들 복음 전해야 돼. 그러면서 현장까지 보인다 그래서 현장 뭐야? 여러분의 집과 여러분의 학교죠.
학교.
여러분은. 자, 그러면 내가 먼저 살아야 되잖아. 하나님 나라를 내가 먼저 살아야 돼. 내가 먼저. 나는 오늘 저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 발견한 게 하나 있어요. 진짜 중요한 거야. 매일 말씀을 노트에다 두는 게 아니고, 저는 저와 목사님은 핸드폰에다가 말씀을 보니까요, 매일 영상을 듣거든요. 매일이구나, 매일. 그래서 오늘 목사님이 매일 매시 뭐라고?
매사.
매사, 매사, 매시.
메시 매사.
거의 이십사. 여러분의 말씀 속 붙잡고 한번 기도 속으로 들어가서 우리 친구들이 완전 승리하는 렘넌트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메시 매사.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예배에 집중해야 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받는 엄청난 이유를 오늘 예배를 드려야 될 이유와 예배의 내용과 그리고 예배에 집중해야 될 그 은혜를 받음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제 예배 이후에 어떻게 해야 될지까지 오늘 미션을 저와 우리 렘넌트들이 받았습니다. 하나님, 이것이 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이 있다고 했사오니 우리 귀한 렘넌트들이 짐승으로 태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 가진 멋진 사람으로 태어났으니 말씀을 굳게 붙잡고 일주일 응답받은 것 보러마는 저희 렘넌트들 되도록, 우리 교사들 되도록, 제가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